성경 봉독 창세기 40장 1절에서 15절. 창세기 40장 1절에서 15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들게 되리라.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란 제목으로 주영현 전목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확신하시면서 누리시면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면 두 관원장이 꿈을 꿨어요. 두 관원장이 어떤 꿈을 꿨냐? 뭐 꿈을 꿨겠죠. 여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근데 그 꿈을 보는데 아무도 해석할 자가 없는 거예요. 어떤 이도 해석할 자가 없는데 요셉이 고백한 말입니다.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이 말을 했던 겁니다. 무슨 말이냐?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절대 주권자의 하나님 응답 속에서, 축복 속에서 여러분들이 실제 언약 붙잡고 나아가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형통한 인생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요셉은 그 집에 있었지만, 노예로 있었지만 그 집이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복이 임했어요.
요셉은 감옥에 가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하나님의 형통한 인생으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갔다니까요. 여러분들은 누구냐? 복된 인생입니다. 복의 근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는 모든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여 실제 하나님 망대가 여러분들 안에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 하시니까 그 속에 진짜 빛의 망대가 세워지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언약 붙잡으시고 오늘 말씀처럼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전사님 항상 바라고 원합니다. 언약의 꿈이 있죠. 전사님에게도. 여러분들의 그 꿈이 있지 않습니까? 미래를 바라보지 않습니까? 미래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 그 내가 꿈을 꾸었던 것이 진짜 뭔가 실현됐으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 미래 뭔가 진짜 내 삶 속에서 뭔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전사님은 진짜 꿈이 있습니다. 어떤 꿈이냐? 우리 여기 있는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나를 만난 모든 렘넌트들이 실제 복음으로 행복하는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무도 이걸 할 자는 없었지만 실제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 있지 않겠습니까? 진짜 언약의 꿈은 전사님의 비전이자 목표이자 바람입니다. 근데 이것은 복음으로 행복할 수 있는 한 사람은 전사님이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진짜 전사님의 기도 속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이기 때문에 이 응답의 주역들이 될 것입니다. 전사님 그렇게 믿습니다. 왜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빨리 끝낼게요. 오늘 진짜 그래서 오늘 렘넌트들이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믿는 은혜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또 세례가 다가오고 입교가 다가오는데 다가오죠. 유아 세례 때 받았던 렘넌트들은 입교를 받고, 뭐 안 받았던 친구들은 세례를 받겠죠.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그 신앙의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을 진짜 믿냐 안 믿냐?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 어디에 있든 누구와 함께 할 때 내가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는 주의 백성이 맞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냐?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걸 진짜 믿는다. 절대 주권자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인생을 열어가실 겁니다. 축복하실 겁니다. 이루어가실 거라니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입니다. 어두운 길에서도, 막막한 어두운 가운데서도, 보이지 않는 미래 가운데서, 불안 가운데서도, 그때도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수 있는 건 오직 여호와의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진짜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믿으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스올에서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또 부하기도 하시고 가난하기도 하시고 또 일어섬을 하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아시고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생각 다 아세요. 여러분들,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다 아신다니까요. 언제 끝나나? 내가 이걸 하나님 진짜 믿는 건가 안 믿는 건가도 모르겠고, 뭔가 내 삶 속에서 뭔가 하나님 믿어야 되는 거 알겠지만 실제 내 삶 속에는 하나님 말씀이 없고. 여러분들의 인생은 진짜 어떻습니까? 나의 인생은요. 전사님도 여러분들 나이 때 미안해요. 여러분들 나이 때 하나님을 잘 믿었다? 아니에요. 하나님 믿겼다? 그것도 아니에요. 그런다고 말씀을 잘 들었냐? 그것도 아니에요. 전사님은 그 거의 까불까불하는 아이였어요. 근데 전사님 마음속에 항상 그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면 진짜 하나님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그리고 진짜 하나님 말씀이 보게 해달라고. 항상 그 마음이 있었다니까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눈에 보입니까? 눈에 보이죠? 보이면 안 되죠. 하나님이. <laughs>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 주의 백성들인데요. 마음으로 믿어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대요. 진짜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믿습니까? 진짜 믿으면 나의 인생을 주관하십니다. 전사님이 옛날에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전사님 여러분들 농 있잖아요. 장농, 옷장. 그게 머리에 떨어져가지고 전사님 머리가 펑 하고 터졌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땜빵이 있어요. 아직도. 그때 그 머리가 터지지 않았다면 전사님 죽었을 거예요. 병원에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머리가 펑 터져가지고 피가 엄청 나와가지고 그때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전사님 많은 갈림길이 있었어요. 전사님도. 전사님 친구들 중에 조폭도 있고요. 진짜 조폭도 있어요. 전사님 친구 중에 또 보여지는 것에 성공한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그 많은 갈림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전도사님을 전도자의 길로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길로 가든 상관없어요. 미안한데. 근데 그때도 하나님은 나와 항상 함께 하시냐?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 그 인생은 형통한 인생으로 이뤄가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계획을 완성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신부과 권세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완벽한 계획 속에서 우리는 따라가는 겁니다. 나를 왜 구원하셨겠습니까? 부족하고 연약한데, 연약하고 보잘것없는데, 나는 매일 불안에 떨고 염려하고 걱정, 두려움, 상처 속에서 사는데, 나는 아직도 세상 것이 더 중요한데, 세상 것이 나가면 얼마나 재밌어요. 전사님도 번개 가니까 눈이 반짝반짝반짝 거리더라고. 너무 재밌을 것 같더라고. 네온사인, 화려한 네온사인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 근데 그때도 하나님은 나를 이 현장을 보게 하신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 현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언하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전사님도 이 완벽한 계획 속에서 인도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진짜 나를 올바른 전도자의 길로 인도하시고 부르셨다면 그 길로 올바르게 인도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현장에 복음을 비출 수 있는 그 현장의 문을 하나님께서 열어가신다니까요. 내 수준과 상관없다니까요. 내가 말을 잘하고 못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을 진짜 믿느냐 안 믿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누리는 겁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신다는 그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과 그 보좌의 능력 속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거죠. 적고 끝나면 안 됩니다. 적고 끝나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적고 내 마음속에 붙잡고 붙잡은 말씀을 가지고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복음을 받아도 이 진짜 원색 복음이 선포되는 이 강단 속에 있어도 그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근데 그 주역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누리는 한 사람, 진짜 생명 살리고 전도운동하고 렘넌트 운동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누리는 것은요, 일이 많아도 바빠도 힘들어도 지쳐도 포기하고 싶어도 할 일이 너무 많아도 그때도 마음과 생각이 평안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사님 그걸 진짜 이번 주에 체험했던 것 같아요. 너무 일이 바쁘고 한주간 스케줄도 많고 또 금요 예배도 준비해야 되고 또 오늘 중고등부 예배도 준비해야 되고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실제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내 인생을 내가 엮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니까 누리는 겁니다. 완벽한 계획 속에 있잖아요. 우리는. 뭐가 걱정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진짜 믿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확한 응답으로 이루어 가실 겁니다. 어떻게 해요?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로 천하만민이 복을 받기를 원하시고요. 또 복 주기를 원하시고요. 또 모든 사람이 땅끝까지 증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 그 말씀을 따라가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며 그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그리고 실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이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니까요. 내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전사님 그거 진짜 느꼈다니까요. 전사님이 막 복음 막 엄청 잘 전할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영접을 안 하더라고. 근데 막 두서없이 얘기할 때도 얘기했는데도 영접을 할 때도 있고. 진짜 구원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구나. 언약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 절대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우로나 좌로나 치우칠지언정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는, 중심을 잡을 수 있는 하나님 주신 언약. 여러분들이 주신 언약은 결국 목표예요. 근데 그 가는 방향은 결국 강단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강단의 말씀 속에서 은혜 속에서 누리며 말씀을 붙잡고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살아있는 말씀을 계속 누리면서 그 주신 언약을 보게 하실 겁니다. 진짜 목표라니까요. 이 언약 누가 누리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내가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부터 무엇을 하냐? 기다리는 겁니다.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허물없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속에서, 복음의 은혜 속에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신 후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습니다. 가르치셨죠. 근데 제자들은 드디어 이젠 이스라엘의 그런 존귀와 영광이 회복되는 겁니까? 하나님, 예수님 그렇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가 아니라 너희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매일매일 성령의 은혜 속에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 속에서 사는 겁니다. 나에게 하나님 복의 근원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 속에서 사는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렘넌트들, 나는 준비하는 겁니다. 어떤 걸요? 그릇 준비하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분명히. 근데 내가 응답받을 그릇이 너무 작다. 안 되겠죠. 응답받을 그릇을 진짜 키우는 겁니다. 계속. 내 작은 만한 그 그릇을 깨면서 진짜 넓혀가는 거죠. 모든 영혼을 품을 수 있는 그릇, 모든 응답과 축복들을 받을 수 있는 그릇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그 응답의 주역들이 되시면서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언약을 잡는 한 사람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언약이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 그 언약의 꿈을 키우시면서 실제 나는 여덟 번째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흑암저주 재앙 세력들 막을 그 주역은 나밖에 없습니다. 나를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고 실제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말씀의 응답 속에서 나를 부르셨으니까 그 언약의 꿈 아무도 해석하지 못하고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고 누구도 가지 않지만 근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내가 그 응답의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언약 붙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서도 그 언약은 계속 이어질 겁니다. 이어질 건데 그 언약 속에서 여러분들은 진짜 행복한 인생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렘넌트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꼭 문제가 있어야지만, 꼭 시험 기간이 다가와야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십니까?
뭔 중요한 행사 앞에, 중요한 응답 앞, 뭐 중요한 많은 일정 앞에 그때만 하나님 관계를 회복하십니까? 아니요. 매일매일 매일 매사 매시마다 모든 순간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또 점심에도 모든 것을 보면서도 그때도 답을 얻고, 저녁에 또 나를 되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한 사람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회복하시는 한 사람이 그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성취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렘넌트들 제목과 똑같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생사화복도 주관하시고 나의 만물, 만인, 만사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내 인생 내가 엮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응답의 언약 속에 길을 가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가치들이 많습니다. 진짜요. 여러분들의 성공의 가치, 행복의 가치, 인간의 가치 너무너무 많습니다. 가지세요. 가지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전사님 이번 주에 딱 붙잡았던 게 잠언 16장 9절, 사람의 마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신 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인생 누가 함께 하느냐, 그게 진짜 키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을 진짜 믿고 안 믿냐, 진짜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믿으면 역사하실 겁니다. 그래서 결론인데요. 진짜 빨리 끝났죠. 우리 렘넌트들 주일날, 오늘 주일이잖아요. 일요일이잖아요. 말씀을 마음에 붙잡는 겁니다. 저 언약은 반드시 내 것이 될 거야. 저 언약은 반드시 나로 인해서 성취될 거야. 나를 통해서 천하만민이 복을 받을 거야. 내가 가는 모든 곳곳에 흑암의 망대가 무너질 거야. 나는 이 자부심과 자긍심과 자존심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6일 동안, 오늘 주일이죠. 그럼 남은 6일 동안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 말씀을 가지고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치유받는 겁니다. 또 성취되는 겁니다.
또 실제 이 주일 강단 1부 말씀, 2부 말씀, 또 중고등부 강단 이 모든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보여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절대주권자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믿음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어떤 것을 진짜 믿냐 안 믿냐, 하나님은 진짜 믿냐 안 믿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전사님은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 바쁘지만 또 힘들겠지만 또 다른 걸 바라보겠지만 하나님 바라볼 시간은 분명히 있습니다. 다 핑계거리거든요. 난 다음 주부터 할게요. 내일부터 할게요. 언제까지요? 지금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다가가길. 누가 다가가겠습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이요? 아니요. 여기에 있는 내가 하나님께 다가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여러분들의 인생 모든 것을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 진짜 하나님이 열어가시고 풀어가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것을 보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진짜 믿으며 정확한 응답으로 언약을 잡고 실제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실제 말씀을 붙잡고 누리며 치유받고 성취되는 것을 보여지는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